반갑습니다. 실전창호입니다. 요즘 날씨가 무척 덥고 습하고 또 비도 계속 오기도 하고 뭐 이런 휴가철입니다. 저도 지금 휴가 기간인데요. 잠시 시간을 한번 내봤습니다. 이제 질문하신 분이 있어서 그 질문에 답을 좀 간단하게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질문 내용이 뭐냐 하면은, 샤시 하시는 분들은 쉽게 구별을 하는데 유리를 철거하지 않고 24T, 22T, 16T 뭐 이런 것을 어떻게 구별하는지 좀 알려달라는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유리를 구별하려면, 물론 뭐 창호 샤시 관련이나 유리 관련을 하시는 분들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laughs> 이걸 좀 궁금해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유리를 구별하려면 유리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조금만 이해하시면 뭐 너무나 쉬운 얘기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예전에 우리 창호 샤시가 초창기 때는, 지금도 바깥에 외부창이 알루미늄 창, 안에 내부는 목문, 나무문으로 된 이런 이중구조를 가진 창문에는 대부분 아주 얇은 유리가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 이유는 유리 자체도 귀했지만 목문에는 홈을 파서 얇은 유리가 이렇게 끼워져야 되기 때문에 홈을 크게 파기보다는 얇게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약했는데 이제 시대가 변하고 자재들이 너무 많이 좋아지고 점점 단열이라든지 강도 뭐 이런 걸 많이 신경 쓰게 되죠. 그래서 유리가 점점 두꺼워지는 추세에 있다 보니까 변화가 많이 생겼습니다. 그 변화되는 원리, 원칙만 이해를 하신다면 아주 간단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유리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잠깐 보시면, 일전에 제가 아주 오래된 얘기입니다. 유리에 관한 영상을 하나 낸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더 간단하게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 유리라는 것이 두께가 있죠. 이 두께가 요게 뭐 2mm 내지는 3mm 요런 두께를 많이 썼다고 그랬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그러다가 이제 조금 변화가 돼서 이 유리 두께가 이제 5mm로 이렇게 많이 변화가 됩니다. 5mm만 해도 참 많이 썼었습니다. 지금도 많이 쓰고 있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복층을 만들고 더 두껍게 하기 위해서 유리가 만들어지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런 거 참 많이 아실 건 많이 보셨을 겁니다. 간봉이라고 그럽니다. 사이 간자를 써서 봉이 사이에 하나 들어가는 이 간봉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먼저 이 간봉이라는 것은 아셔야 될 것이 짝수로 나간다는 거죠. 짝수. 이게 간봉이 뭐 3mm, 5mm 이런 간봉이 있는 게 아니고 짝수로 갑니다. 그래서 보통 지금 현재 뭐 주택이나 아파트 건축에 쓰이는 것은 22T, 24T 정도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보통 6mm 간봉을 많이 씁니다. 이 6mm 간봉을 쓰기 때문에 이 6mm 간봉을 고정해 놓으면 이 6mm라는 숫자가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다가 6mm 간봉이 이렇게 들어가면 간봉이 이렇게 점이 찍혀 있습니다. 하얗게. 이렇게 하얗게 은색 띠장에 간봉이라는 게 띠가 여기에다가 다시 5mm가 이렇게 부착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5, 5, 6이니까 16mm 페아가 복층유리가 되는 셈이죠. 이 초창기 때 이 유리가 2, 3mm가 약하다 보니까 초창기 때 복층유리는 12mm 간봉, 12mm 복층도 많이 썼었습니다. 12mm, 14mm, 12mm, 14mm 복층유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6mm에다가 12가 되려면 여기서 3mm, 3mm가 이렇게 중간에 들어가면 합이 12가 되겠죠. 또 여기서 14mm 조금 더 낮게 만든 방법들도 있었습니다. 그럼 외부에는 5mm를 쓰고 간봉 6mm고 3mm 유리 내부에 3mm를 쓰게 된다면 이거는 14T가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간봉 하나에 따라서 좌 앞 뒤로 어떠한 유리가 붙는가 이렇게 복층이 만들어지는 것이거든요. 그렇다면은 지금 여기에서 <clears throat> 16mm라는 것은 당연히 이제 5mm 플러스 간봉 6mm 다시 5mm 유리 이렇게 해서 이제 16T가 되는 것이고요. 22T 같은 경우는 그냥 이 간봉을 만약에 6mm를 쓴다면, 이 6mm 간봉을 만약에 쓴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좌우로 얼마가 남습니까? 16mm가 남으면 8mm, 8mm 유리를 써야 됩니다. 8mm 유리는 굉장히 무겁고 두껍습니다. 사실은 강화도에나 보통 <clears throat> 이렇게 큰 유리에 쓰기 때문에 이 8mm, 8mm를 써서 복층 유리를 만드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리 무게가 너무 무겁고 그럴 필요가 없고 또 가격 자체가 너무 비싸지기 때문에 그럴 만한 얘기. 그래서 12mm를 쓰게 되면 8mm, 8mm가 되질 않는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방법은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다가 6mm 간봉을 하나 더 붙이게 되죠. 그럼 요게 12mm가 되죠. 이 12mm가 되는 요것을 우리가 쌍간봉이라고 합니다.
이 간봉 두 개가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두 개가 되는 이 쌍간봉이면 요게 12mm가 되겠죠. 여기 12mm에서 앞에 5mm, 5mm가 붙으면 어떻게 됐습니까? 요게 22T가 되는 것이죠. 그럼 24T 같은 경우는 뭐 간단하죠. 이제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간봉을 14mm 간봉을 쓰고 5mm, 5mm 유리를 넣는 경우가 있고, 그런데 유리집에서 보통 보면 이 간봉을 두 종류를 이렇게 준비하고 하기에는 너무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여기 12mm 간봉을 쓰게 되면 24T가 되려면 당연히 여기서 6mm, 6mm 유리가 붙어야 됩니다. 그러면 24T가 되는 것이죠. 뭐 결론 났습니다. 결국은 구별하는 방법. 그렇다면은 외관상 요게 지금 눈에 보이는 이게 지금 안에 보이시는 이 간봉이 이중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중으로 된 간봉이다 보니까 지금 요게 보통 일단 16mm는 넘어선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요게 22T냐 24T냐 요 구별만 남았는데 요건 참 애매합니다. 요거는 샤시 창호하는 사람들도 모릅니다. 꽤 유리에서 문에서 유리를 빼봐야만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5mm 이하를 요즘은 쓰질 않습니다. 유리를 3mm 유리 구하기조차도 어렵습니다. 유리집에서도 간혹, 정말 간혹 수리할 때나 뭐 중문이라든지 이렇게 깨진 유리 교체하기 위해서 잘 있지도 않은 그것 때문에 3mm 유리를 구비를 해 놓지를 않습니다. 장소 때문에도 그렇고. 그러니까 거의 요즘은 12mm 이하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22T와 24T의 차이지 않습니까? 이것은 샤시하는 사람들도 구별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뒤에 붙는 유리를 잡아주는 오사이라는 거, 이걸 보면 보통 구별이 다 가능한데 이 자체도 두 개는 오사이가 같은 오사이를 쓰기 때문에 이것은 빼봐야만이 아는, 빼서 이제 재봐야만이 2mm 차이를 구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 이런 데 너무 연연하시지 말고 16mm 복층인지 22T, 24T 복층인지 요것만 구별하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 나머지는 이제 빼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는 방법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리가 만들어지는 이 과정만 제대로 이해하시면, 아, 요게 16mm, 24T로 해준다고 그랬는데 왜 16mm 유리를 넣었을까? 아, 이런 걱정, 이런 것은 단번에 이제 간봉만 보면 이제 확실히 알 수가 있겠죠. 이러면 대충 궁금한 거 다 해결되셨으리라고 봅니다. 감사합니다.